우리 지역의 이슈 콕 짚어봅니다. 헬로 이슈토크.
지역의 이슈를 속 시원히 풀어보는 헬로 이슈 토크입니다. 인천시의 올해 주민참여 예산은 백팔십억 원입니다. 지난해 십억 원 안팎이었던 걸 감안하면 열 배가량 늘어난 수치인데요. 임기 내 오백억 원까지 늘리겠다는 게 박남춘 시장의 계획입니다. 주민참여 예산은 미처 행정이 파악하지 못한 지역의 문제를 주민들이 예산을 세워 해결하도록 하겠다는 취지인데요. 하지만 그동안 주민 참여 부족으로 제 역할을 하느냐에 대한 의문이 컸는데 백팔십억 원의 주민참여 예산, 활성화 방안은 무엇일지 짚어봅니다. 함께 이야기 나눌 두 분, 주민참여 예산 운영 관련 조례를 발의한 손민호 인천시 의원과 신규철 인천참여예산 네트워크 운영위원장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어, 올해 주민참여 예산이 열 배나 증가했습니다.
네.
이렇게 갑자기 또 증가를 한 이유가 있을까요?
아, 주민참여 예산은 그 우리가 지금 말씀하시는 그 주민참여 예산은 저희가 두 가지 정도 어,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예.
지금 이렇게 열 배가 증가했다고 하는 것은 그 주민참여 예산이라는 항목으로 예산을 별도 편, 음, 편성해서 주민이 제안한 사업을 하게 하는 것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 거고요.
예.
또 하나는 전 예산 편성 과정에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참여시키자 하는 이 두 가지로 볼 수 있거든요.
네. 음. 예.
그렇게 본다 그러면 주민참여 예산은 사실은 전 예산에 주민들이 참여하게 하는 것이 원래 목적입니다.
네.
그런데 그게 실, 이, 진행이 실제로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일정한 예산이라도 주민들이 제안한 사업에 해보게 하자 하는 이제 의미로 주민참여 예산, 협의회 주민참여 예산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예. 음. 네.
아, 어, 민선 오기 그 송영길 시장 때부터 이제 시작이 돼서 주민참여 지금 우리 함께하고 계시는 저 예산센터하고 같이 이제 이 사-, 작업을 했었는데, 조금 예산이 점점 늘어나는 그 과정에 있다가 아, 우리 유정복 시장님 들어서면서 그 재정위기 단체 뭐 이러면서 이제 예산이 뭐 부족하다 이런 사유로 사실은 그 좀 주춤하고 그 좀 후퇴를 했었죠.
예. 음.
그래서 이번에 그 민선 칠 기 들어오면서는 이 소통, 뭐 협치 이런 것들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음, 그 정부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하면 뭐 협치, 소통 이런 것들을 어, 보여줄 것인가.
예. 네. 음. 네네.
한 큰 뭐, 예, 예산을 편성해서 주민들이 참여하게 하는 것이 가장 뭐, 저, 효과적이고 좋은 방법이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공약으로도 뭐 오백억까지 하겠다고 이제, 예, 공약하셨지만, 어, 지금 어떤 시대적인 그, 그, 어, 뭐 주문과 뭐 이런 것들이 그 주민 참여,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시대 정신이라고 볼 수 있고 그것들을 반영한 음,
음. 예.
네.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제가 좀 보완한다면은 그 예산 민주주의 확대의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말씀, 네.
저희 시민단체에서는 지금까지 계속 그 주민들이 직접 재정에 예산 편성에 참여할 수 있는 이런 시민들의 권리를 늘려달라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촛불 시정부가 들어서면서 이런 민주주의 확장, 직접 민주주의 어떤 그런 확장에 대한 요구, 이런 시대 정신을 우리 박남춘 시정부가 잘 받아하는 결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네. 네. 음, 예, 예. 음, 이게 어떤 용도로 쓰이게 되나요, 그러면?
어, 예전에는 참 굉장히 단순했습니다.
예.
그 시의 홈페이지라든가 이렇게 그 서류를 일정한 서식에 제출하는 이런 방식으로 주로 했는데, 이번에는 방식을 한, 어, 크게 두 가지, 참여형과 계획형 이런 네 가지로 나눴습니다.
음,
참여형 같은 경우도 시의 이제 광역시 차원으로 제출할 수 있는 이런 사업들, 광역도시 문제 해결이라든가 전체 시민의 이익을 위해서 시 참여형을 넣고요.
음,
그 다음에 지역 참여형으로 해서 군구 단위에서 이렇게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한, 한 각 구별로 한 오억 내지 뭐 이런 범위 내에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예. 음,
그리고 이번에 특이한 것은 이제 계획형입니다. 어, 계획형은 시 계획형과 이제 동 계획형이 있는데, 시 계획형 같은 경우는 한 오십억 정도 편성했는데, 예를 들면 청년 문제 좀 심각하지 않습니까?
음, 예.
그 다음에 노인 문제 심각해요.
음,
여성 문제, 그 다음에 다문화 이런 사회적 약자들, 어떤 청소년들, 이런 분들의 의견은 굉장히 과소평가되거든요.
음,
과소대표되기 때문에 이분들을 위해서 별도로 이렇게 한다든가, 아니면 의제, 예를 들면 뭐 일자리 문제라든가, 그다음 미세 문제 문제라든가 이런 의제 문제에 대해서도 직접 계획해서 내놔라. 그러면 우리 시에서 적절히 수렴하겠다. 굉장히 적극적인 시 정책이라 볼 수 있고요.
네. 예, 예.
그다음에 동계획형은 이제 동별로, 어, 이제 주민자치가 잘 되는 동들이 있습니다. 이런 데는 동별로 참여해서 한 동당 일억씩 여러분들 프로그램도 제안하시고, 뭐 예를 들면 시설 고칠 게 있다, 가로등을 더 넓혀라, 뭐 씨씨티비 더 넓혀라, 뭐 이런 것들을 제안할 수 있는 동계획형도 시범사업으로 스무 개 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예. 음, 네. 네네.
굉장히 다양해졌습니다.
예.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잘 좀 실행이 된다면 굉장히 좋은 제도일 것 같은데, 어, 문제는 주민들의 참여예요.
맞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이 주민 참여 예산제를 시행해 왔는데 실제로는 또 주민들의 참여가 그렇게 높지 않다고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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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직까지는.
네.
이 저조한 이유가 뭘까요?
저는 이제 크게 두 가지라고 보는데요.
네.
하나는 이 주민참여 예산제라는 것은 어, 시장이 가지고 있는 예산 편성권을 시민에게 돌려주는 겁니다.
네.
일부를, 전체를 다 돌려주는 건 아니고 일부를 돌려주는 것인데, 어, 과연 돌려줄 때 정말로 돌려줄 것이냐, 생색만 내기로 돌려줄 것이냐, 이게 문제입니다.
음. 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는 정부인가에 따라서 이것이 확연히 다릅니다.
아.
주로 이제 그 주민들의 직접적인 참여 민주주의를 원했던 개혁 진보 세력 같은 경우는 그것을 확대, 확대해 나가는 추세였고, 보수 정권 같은 경우는 축소하는 추세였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송영길 시장 시절에는 어, 이천십삼 년도에 육십구억 원을 반영했습니다.
음.
주민참여 예산으로.
예.
그런데 이천십사 년부터 그 유정복 시장님이 되면서부터 이천십사 년엔 칠억, 엄청 십분의 일로 줄었죠.
음.
이천십오 년에 구억, 이천십육 년에 십억, 이천십칠 년에 십삼억 정도 반영했습니다.
네. 음.
그 반영했거든요.
네네네.
근데 박남춘 시정부가 바로 들어서자마자 무려 백팔십억, 열 배 이상을 늘렸단 말입니다.
음.
이것은 철학의 문제입니다.
음.
어떠한 행, 행정의 그 권한을 시민화가 어떻게 누를 것인가라는 민주주의는 철학에 대한 문제가 첫 번째 문제일 수 있고요.
음. 네.
두 번째로는 이제 주민들의 입장에서는 반영률이 가장 동기부여를 한다고 연구 결과 나와 있습니다.
네네.
아니, 아무리 얘기를 하는데도 반영이 안 돼.
음.
그럼 심 빠지잖아요. 화딱지나고. 뭐 회의만 드립도 해냈고 반영이 안 됐다.
네.
그러면 솔직히 기분 나쁘잖아요.
네.
그러면 의욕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반영률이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두 가지, 반영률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액수, 금액, 양적인 어떤 양적인 반영률이 있고요.
네.
두 번째는 절차 과정에서 아니 첫 단계에서 발표했으면 그것을 내가 주민총회까지 해가지고 결정했는데 육 단계 올려서 잘려버렸어요. 또 의회에서 또 잘렸어요.
음.
이렇게 되면은 주민들의 의사가 중간중간에 다 커트당하기 때문에 반영률이 낮아집니다.
예.
그래서 반영률은 두 가지 측면, 하나는 양적인 문제, 그 다음에 절차적인 과정에서 애초에 발의했던 그 내용이 마지막까지 끝까지 반영되도록 하는 그런 두 가지 반영률이 제대로 돼야 주민들의 참여율이 높아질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음. 어, 이 반영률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게 사실 절차에 있어서 주민 참여라는 게 실제로는 어려울 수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지금까지 진행이 되어 왔나요?
지금 현재는 이제 그 기존 시 홈페이지라든지 이런 데다가 이제 주민 참여 예산 이제 모집, 그 사업 모집 공고를 합니다.
예.
그럼 그, 그것에 대해서 이제 그 사업 계획을 내, 내 제출을 하게 되고요. 그럼 시 주민 참여 예산위원들이 이제 모여서 심의를 하고 거기서 이제 통과되면은 다시 그 주민 참여 예산 분과위원회에서 이제 그 시민들과 집행부 뭐 전문가들이 이렇게 모여서 같이 분과위원회를 구성하고 거기에서 이제 선정된 사업들을 예산에 이제 반영하고 그다음 예산 편성에 반영한 것들을 또 구, 시의회에서 심의하고 그래서 심의, 어, 그 통과된 사업들에 대해서만 이제 이 사업이 그 다음 해에 진행되는 이런 방식으로 지금 현재까지는 진행되어 왔습니다.
예. 음. 예. 음. 아. 그럼 앞으로는 뭔가 좀 달라지나요?
아, 그렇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예.
예.
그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게 원래 그 재정운영 조례로 이제 다 통합돼 있던 것들을 이번에 이제 그 조례로 그 주민참여 예산 조례로 따로 이제 별도 편, 어, 제정을 다시 했고요.
음. 예. 네네.
거기에 이제 가장 에, 중요한 것들로는 우리가 이제 그 뭐 어, 주민참여 어, 예산 지원센터라든지 또는 주민총회라든지 해서 주민들의 의견을 이제 어떻게 적극적으로 수렴해내는 절차들을 만들어내고 그것들을 또 주민들이 그 최종 의결기구로 지금 주민총회를 지금 그 상정을 해놨는데, 물론 이제 마지막에 그 시의회를 통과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이제 어, 시의원들도 이 주민참여 예산에 대한 이제 이해도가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아마 주민총회를 거친 사업들에 대해서는 이제 뭐 이 심의에 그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네. 음.
그러, 어, 어쨌든 주민들의 의견을 좀 더 이제 그 수렴하는, 많이 수렴할 수 있는 방안들, 그것도 이제 또, 음, 예, 그렇게 지금 조례는 편, 예, 바꿔
음.
네, 뭐 좀 보완 말씀드리면은
있습니다.
네.
이제 그 시 계획형 같은 경우는 이 보통 이게 한두 사람의 의견으로 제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일단 발의할 수 있는 사람들이 내가 한 삼십 명 이상이 모여가지고 자, 내가 시 계획형에 참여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어떤 그런 기준들도 만들었고, 그 다음에 그 의견에 대해서 오백 명 정도가 투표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그 제안의 어떤 대표성 문제를 극복하고 참여의 어떤 확장성을 좀 넓혔던 거고요.
네. 예, 예, 예. 음. 네. 네, 네.
그 다음에 동계획형 같은 경우도 어, 추진단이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이 사업을 추진하려면 한 오십 명 이상은 모여가지고 어, 의견들을 만들어주세요.
음. 예.
이렇게 해서 몇 사람만의 의견 수렴을 이제 넓혔다는 거고, 결국은 총회까지 가서 동총회라고 하는 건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네. 음.
보통 뭐 생업에 종사하시는 그런 시민들이 참여해야 되기 때문에 오백 명에서 천 명 정도의 그 주민들이 참여하는 그런 동총회를 하도록, 그래서 어떤 의견 수렴을 더욱더 넓히도록, 그리고 이제 궁극적으로 맨 마지막에 가서는 이제 우리 인터넷 투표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전체적으로 뭐 시사업, 구사업, 동계획형에 올라온 사업들에 대해서 시민들의 어떤 그런 투표를 통해서 의견도 또 한 번 더 우선순위를 반영을 받는다든가 이렇게 해서 어떤 시민의 참여를 다양한 각도에서 넓혀놨다는 게 이번 과정의 특징입니다.
그렇죠. 예. 음. 네. 네.
네.
음, 이게 아무래도 시민 또 주민들이 참여를 하다 보니까 이 절차가 그 무엇보다 좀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맞습니다. 예.
그 사실은 이게 민원성 사업이 주를 이루다 보니까 이게 예산 빼먹기가 아니냐 뭐 이런 지적도 사실은 비판도 좀 따른 게 사실이거든요.
네.
이게 어떤 부분에서 이런 부분들은 좀 문제가 된 걸까요?
네. 제가 주로 이제 우리 참여예산 위원들이라든가 그 시민들께 교육할 때 주로, 어, 강의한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예.
혹시 사회자께서는 민원과 정책 제안의 차이가 뭘까요?
예. 민원과 정책 제안의 차이요.
네.
글쎄요.
그렇죠?
예.
원래 님비 현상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우, 내, 내 앞, 앞마당은 싫어.
네네.
내, 여기는 뭐 들어오지 마.
예, 예.
이제 이런 건데, 어, 민원과 그 정책 제안의 핵심적인 차이는 공론의 과정을 거쳤느냐 안 거쳤느냐.
음.
내 개인적으로 우리 집 보도블록이 깨졌어. 이거 자꾸 물이 튀네. 그러니까 이거 갈아줘.
네.
라고 하는 건 민원일 수 있어요.
네네.
그런데 우리 집이긴 하지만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흙탕물 튀겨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피해를 보내요.
네. 음.
그러면 동네 주민 여러분, 이거를 우리가 바꿔달라고 서명 좀 해주세요.
예. 네네.
그래서 서명을 받아왔어요.
네.
그리고 토론도 했어요.
음.
이게 차이입니다. 우리 집 앞에 똑같은 보도블록이 깨졌어도 그것을 처리하는 방식이 내가 화딱 깨나가지고 제안하는 것하고 주민들의 의견을 모아서 하는 것하고 차이입니다.
여러 사람이, 네.
그 차이입니다.
어.
그리고 또, 어, 또, 또 하나는 그 숙의 과정을 거쳤느냐 안 거쳤느냐.
예, 예.
보통은 뭐, 어, 나 다 절차 거쳤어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형식적인 절차, 논의 과정이 아니라 숙의 과정이라 하는 것은 서로 합의 과정이 있었느냐. 단순하게 토론 과정만 거친 게 아니라 합의하는 과정.
예.
예를 들어 대표적인 경우가 있습니다. 자, 버스 정류장을 세워야 되는데 A, B, C가 있습니다.
네네.
A, B, C 세 사람은 다 우리 집 앞으로 다 버스 정류장을 놓자고 할 겁니다.
네.
그러면 공론의 과정을, 숙의 과정을 거치면 어디에 버스 정류장이 만들어질까요? 세 사람이 사는 가장 정중앙에 숙의 과정을 통해 만들어집니다.
중앙에, 예. 네.
이게 바로 숙의 과정입니다.
네.
이런 과정을 거쳐서 만들었을 때 민원성이 아니라 제대로 된 제안이라고 합니다.
음.
그동안 그런 비판이 있었던 것은 이런 과정이, 숙의 과정이 제대로 부족한 점을 가지고 말한 것이다. 그러나 주민참여예산 제도 자체가 성숙되지 않은 민주주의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이것은 결국 시민의 역량이다.
예. 네.
이것을 무조건 비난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그 과정이라고 보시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시민의 역량이 높아지면 예산 범위에서 정말 모든 공익을 위한 정책 제안으로 높아져 가는 겁니다.
예. 음.
첫술에 배부를 수 없습니다.
네.
네.
지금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다. 점차 높아져 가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이제 주민 참여를 높일 수 있는 앞으로의 실질적인 방안들은 뭐가 있을까요?
네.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시정부의 철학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제가 뭐 역대 정권 뭐 시정부를 폄하, 서로 비교 폄하하려는 것이 아니라 있는 사실 그대로입니다.
예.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앞으로 이제 행정은, 행정은 협치 민주주의고 거버넌스입니다.
음.
통치가 아닙니다. 옛날에 통치 나를 따라 이런 시대 아닙니다.
예.
협치이고 권한을 대폭 넘겨줘야 됩니다. 시민들에게. 그게 주민자치입니다. 이런 주민자치 시대에 맞는 시정부의 마인드가 필요하고, 그래서 저는 이제 박남춘 시정부에 제가 기대를 하는 것은 그것을 민간 협치를 어, 가장 전면에 세웠기 때문에 저는 기대를 하고요.
음. 예. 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숙의 구조를 촘촘하게 잘 짜줘야 됩니다.
예.
그래서 거기에서 이 단순한 민원성이 되지 않도록 잘 만들어줘야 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산 반영률 중요합니다.
음.
지금 기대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삼백억 원을 한다 하니까 그전에는 관심도 없었어요. 주민참여 예산 뭐 돼도 뭐 얘기해도 뭐 되지도 않고 뭐 다 잘리는데 뭘 하냐.
예.
삼백억 원 차원이 다릅니다. 그것이 사백억, 오백억 늘어진다면은 특히 예산이 어려운 시절에 이런 제도를 넓혀야 됩니다. 왜냐하면 시민들의 만족도가 높아지는 겁니다.
예.
내가 단돈 십 원이라도 단돈 천만 원이라도 내가 작성해서 반영된 것은 만족도가 높은 겁니다.
네.
이렇게 뿌려주는 예산은 만족도가 높지 않습니다. 이렇게 주민참여 예산은 예산이 어려운 시절에 더욱더 빛을 발하는 그런 제도다.
네.
네.
의원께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주민 참여를 높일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게 진짜 주민참여 예산제가 왜 잘 되지 않았나 하면, 아, 이게 주민들이 처음에 요구해서 생긴 제도가 아니거든요.
예. 음.
예. 해외 좋은 사례들이 없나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제 top-down 방식으로 내려온 거예요. 예, 정부에서 야, 이거 주민참여예산제라는 제도가 있는데 괜찮네.
어.
이거 한번 해봐.
네.
아, 그러니까 이 집행부 공무원들이 이제 막 해서 내려, 내려간 거죠. 이, 이걸 신청하는 사람들도 실제는 처음에 주민들이라기보다는 공무원들이나 아니면 거기 뭐 주민자치위원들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이 이제 써서 내서 이제 하고, 예,
예.
동장님이 주로 많이 쓰시죠.
동장님들이 하시고, 예.
<laughs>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주민들은 이 홍보도 제대로 안 됐고 교육도 제대로 안, 실질적인 교육도 제대로 안 됐고 이런 게 제일 진행이 되지 않았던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걸 극복할 것인가, 이 top-down 방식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그리고 예산을 주민들에게 줘보지 않은 공무원도, 공무원들이 어떻게 이걸 인식을 전환해서 전향적으로 이걸 내려놓고 줄 것인가 하는 것이 일 차적으로 이제 그걸 어, 개선하는 이제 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개선하는 것이 이제 우선이겠고, 시 정부가 이렇게 지금 전향적으로 예산을 하겠다는 것은 시 공무원들은 이제 이, 이 부분에 참여하고 있는 공무원들은 어쨌든 좀 인식의 전환을 가져왔고 전향적으로 한번 해보겠다는 이제 의지가 이제 있다고 보고요.
음. 네. 예. 네. 네네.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재정은 이게 그 재정이라는 게 그 예산을 어떻게 주민들에게 전달할 것이냐 하는 그 전달의 과정인데, 그, 그 전달의 과정에 많은 공무원들이 이제 존재하는 거죠.
예. 음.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이 의견을 수렴하는 절차, 예산을 주민들이 이런 사업들을 하겠어 이렇게 예산 사업 계획을 하는데, 재정을 내리는 사업 계획은 많은 공무원들이 행정력을 동원해서 사업 계획을 해서 이제 재정을 집행하잖아요.
네. 네네네. 예.
그러면 주민들이 이거를 이런 사업, 사업 계획을 안 해봤잖아요.
그렇죠.
이런 이제 사업 계획을 어떻게 잘하게 할 거냐, 이걸 도와주는 사람들이 이제 필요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 의견 수렴하는 절차를 어떻게 잘 구현해낼 것인가, 이게 지금 이 주민 참여를 실질적으로 높이고 또 이 주민 참여 예산의 실효성을 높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아. 네. 의원께서는 이번에 이제 주민참여 예산제 운영 조례를 대표 또 발의하셨어요.
네.
그래서 앞에서도 계속 말씀을 해주시긴 했지만 그 이제는 이제 단순히 건의뿐만이 아니라 계획에서 집행까지 직접 주민들이 참여한다는 건데 이게 앞으로 좀 더 기존과 어떤 점이 달라지는지 강조, 다시 한번 좀 강조 부탁드립니다.
음. 네.
예.
이게 그 이 조례를 만들 때 이제 공론화 과정, 뭐 숙의 과정 말씀 이제 해주셨는데 팔월에 저희가 이제 토론회를 열었고, 그 다음에 여섯 차례의 그 티에프 회의를 가졌어요.
예. 네네. 예.
티에프 회의를 여섯 차례 가지면서 우리 함께 시민들과 또 공무원들과 함께 어떻게 조례를 제정을 하면 정말 이게 실효성을 갖고 주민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조례를 만들어 볼 것인가 해서, 어, 그, 그런 숙의와 공론화 과정을, 어, 거쳐서 조례를 이제 개정하게 됐고, 가장 큰 부분은, 어, 주민참여예산 지원센터를 두어서, 어, 의견을 수렴하는 절차의 과정을 만들어 보자 하는, 예, 그 내용 하나하고, 그 다음에 최종 의결 기구로서 주민총회를 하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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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더 많은 주민들이 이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하게 하자.
음.
요 두 가지가 가장 큰 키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예.
아, 네. 지금 통과된 운영 조례, 이게 직접 또 대표 발의하신 의원께서 나오시긴 했지만 시민단체로서 좀 어떻게 평가하세요?
네.
기존에 아쉬웠던 점을 좀 어느 정도 보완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일단 우리 손민호 의원님께서 계양구의 구의원으로 계실 때 동해, 동해에서 주민참여예산위원을 하셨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주 깨알 같은 실천 어떤 지혜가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잘 이제 반영해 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어, 일단 먼저 그 부족한 점을 말씀드리기 전에 좀 아까 의원님 말씀하신 데 좀 우리 활성화에서 획기적인 게 주민참여예산 지원센터예요.
네. 예.
사실 활성화시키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이게 민주주의 제도거든요. 지금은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대의민주주의잖아요. 근데 이것을 이제 재정 분야에서 직접 민주주의를 도입한 게 주민참여 예산 제도거든요.
예.
그럼 여기에 대해서 다 낯설은 겁니다. 공무원도 낯설고 우리 시민들도 낯설고. 그렇기 때문에 공무원들에게는 거버넌스 정신, 시민들의 공복으로서 어떻게 의견을 존중해서 시민들의 의견을 잘 만들어줄 수 있게 도와줄까?
음. 예. 네.
내가 결정하는 게 도와줄까? 그들이 결정할 수 있게 도와줄까? 얘 관점을 계속 교육을 해야 되고, 시민들은 어? 이게 뭐 회의 운영 방식부터 시작해가지고 민주주의라는 어떤 기본 개념부터 그 다음에 공론하는 이 절차, 이 민주주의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근데 공무원 입장에서 시키면 안 돼요. 이것을 운영하는 주민의 입장에서 한다는 의미에서 민간이 이것을 맡아서 주민참여예산 교육을 시킬 수 있는 별도 기구를 만들었다.
예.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지원관들을 파견을 해서 시민들이 어려우니까 도와주는 겁니다.
네. 음. 네.
도우미를 만들었다는 게 좀 획기적이라고 보고요. 좀 아쉬운 점은 애초에 이천십이 년도에 저희가 조례를 처음 만들었을 때 그때는 이제 제가 개입을 했었는데 저희 인천 참여예산 네트워크랑 인천시랑 같이 파트너십으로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그때 핵심적인 것은 민관협의회가 있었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게 이제 유정복 시장님 시절에 재정조례로 통합되면서 없어졌어요. 중간에 민간협의회는 시장하고 우리 그 민간위원이 공동위원장으로 해서 최종적으로 그 예산 편성 마지막 과정에서 쫙 다 올라온 과정을 같이 결정하는 겁니다. 시장하고 민간위원, 분과장 열 몇 명, 그 다음에 국장 열 몇 명 모여서 최종 결정해서 시장의 어떤 책임성을 높이는 그런 제도였는데 이것이 부활되지 않은 것은 향후 과제로 남겨둬서 그게 좀 아쉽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주민참여 예산제 여기까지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 주민참여 예산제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